2024년 6월 9일 목양칼럼 이요환입니다. 오늘 제목은 2차 OSW One Spirit Worship과 만나전도선교 축제입니다. 지난 3월 17일 주일에 우리 교회는 한영연합으로 OSW 온세대 공동체 예배를 드렸습니다. 한국에서는 종종 온세대 연합 예배라는 것을 드리는 곳은 있지만 아마 토론토에서는 우리 교회가 첫 시도일 것입니다. 물론 우리도 한영연합 예배를 종종 드리긴 했지만 이렇게 예배의 전반적인 폼, 순서를 전부 바꾸어 새롭게 시도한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익숙했던 예배에서 다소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었고 새로운 시도를 좋게 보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떤 익숙함이나 편안함이 아니라 하나됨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핵심 키워드입니다. 우린 한국교회라는 정체성도 있지만 과거 초대교회 안에도 헬라어를 사용하는 유대인과 히브리어를 사용하는 유대인들이 있었지만 그들이 전도와 선교라는 한 목적과 방향으로 나아감을 통해 세상에 큰 영향력을 끼쳤던 것처럼 우리가 영어권, 한어권으로 나누어진 교회가 아니라 염광, Salt and Light라고 하는 한 공동체 안에서 주도 하나요, 교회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인 것처럼 우리 공동체의 모두가 나의 할아버지, 할머니, 나의 아버지, 어머니, 나의 자식, 나의 손주와 같이 여기면서 서로를 위해 축복하며 기도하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우리의 목표인 것입니다. 그래서 유치부, 아동부, 학생부, 영어권, 한어권으로 나누어진 서로 남과 같은 공동체가 아니라 서로 울고 웃고 함께 나누는 그런 우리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난 14년간 이어져온 우리 염광교회의 트레이드 마크와 같은 만나 축제를 통해 전도도 하고 어린아이로부터 어른까지 함께 기쁨과 섬김과 나눔을 통해 흐뭇한 사랑의 교제 시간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팬데믹으로 인해 지난 5년간은 이러한 기쁨과 나눔과 섬김의 축제를 해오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아이들이 더 기다리는 축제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전도가 어려운 때입니다. 교회를 찾아오지 않는 시대입니다. 그러기에 교회로 끌어들이는 원동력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이제는 어떤 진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성도들의 아름다운 섬김을 보고 찾아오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대단한 음식을 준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각 남녀 선교회에서 잡채, 오뎅, 떡볶이, 김밥, 막국수, 국밥, 해물전, 옥수수, 팥빙수, 수박, 핫도그, 병물, 또 햄버거 등을 준비합니다. 이 음식들을 그 전에는 다 무료로 드렸습니다만 이번에는 기본적으로 무료이지만 특별히 선교를 위해서 기금통, 도네이션 박스를 음식 코너마다 놓게 됩니다. 물론 그게 부담이 될 수 있겠지만 1불도 좋고 5불도 좋고 그냥 드셔도 되고 편안한 마음으로 코너마다 돌아다니시며 드시고 이후 본당에서는 오후 30분에 한국의 유명한 CCM 찬양사역 가수이신 소리엘의 장혁재님의 공연도 있습니다. 이 기쁨의 축제에 함께 동참하시고 즐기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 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 노래는요. 외로움도 견뎌 나가겠어. 바보란 소리 들어도 줬어. 날 비웃는 비웃음들을 그 사랑으로 받아주겠어. 우리는 하나요. 당신과 나도 하나요. 우리 모두는 하나가 되어야 하오 라고 하는 그런 노래죠. 우리 유튜브의 Sound of Life 팀의 기획한 우리 노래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감사한 하루, 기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외로움도 견뎌나가겠소. 바보란 소리를 들어도 좋소. 날 비웃는 그 비웃음들을 주의 사랑으로 받아주겠소. 이 모든 것이 힘들다는 것을 주님은 내게 알려줬소. 주님의 사랑은 너무나 많고 크고 그래서 나는 사랑하겠소.
우리 모두 손을 내밀어서 넘어진 형제 일으켜주세. 사람이 살면 한번 사는 것을 걸음 멈추고 생각해보세. 시냇물이 강으로 흘러서 저 바다와 하나가 되듯이 주 안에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오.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오. 우리 모두 손에 손을 잡고 저 험한 벌판 걸어보세.
가다 보면 폭풍도 지나고 캄캄한 밤도 지나갈 거요.
산을 오를 때도 있어 푸른 초원도 지나갈 거요. 서로가 위하고 서로가 사랑하며 이 모든 것 이어나갈 거요.
지금까지 우리 한 말들이 그냥 하는 말들이 아니요, 옳고 그르고 좋고 나쁜 것을 성경에서 배웠잖소.
오죽하면 우리 형제들이 여러분의 호소를 하오. 지금도 모든 것 늦지는 않았으니 우리는 하나가 돼야 하오. 옆에 있는 형제 손을 잡고 우리 모두 찬양합시다. 서로 보고 인사도 나누고 우리 모두 일어납시다. 자! 우리 모두 발을 구릅시다. 이렇게 모든 것이 맞을 때 우리는 하나요. 주 안에 우리 하나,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오. 우리는 하나요. 주 안에 우리 하나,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오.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오. 아멘, 아멘, 아멘.